안녕하세요. 게잘그림입니다. 왜 뜬금없이 게잘그림이냐고요? 제 채널이 1년 전에 이름이 게잘그림이었어요. 1년 전에 새우 그리기를 올렸었는데 보신 적 없으시죠? 네, 망해가지고 영상 다 내렸었거든요. 지금 Nuri 그림으로 신분 세탁을 하고 영상들을 새로 재편집해서 올리고 있는데요. 오늘 그림은 바로 1년 전 새우 그리기예요. 영상 초반에 아주 짧게 여러 마리의 새우 그림이 휘휘 지나갔죠. 제 취미가 어항인데 새우를 키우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새우에 관심이 많아서 수채화로 새우를 몇 마리 그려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유튜브에 한번 그려지는 과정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서 새우를 그려보기로 했어요. 오늘 그리고 있는 새우는 애완용 새우로 가장 많이 키우는 체리 새우예요. 빨간색 발색이 아주 예쁜 3, 4cm 정도 되는 아주 작은 민물 새우예요. 새우는 빨간색이라도 몸체가 투명하기 때문에 수채화의 투명한 성질을 살려서 그려주면 아주 좋은데요. 사실 지금 그리고 있는 이 그림은 한 두 번째인가 세 번째예요. 전에 새우를 몇 마리 그려봤기 때문에 새로 그리면 되게 잘 그릴 줄 알고 시작했는데 어떻게 된 게 예전에 새우 그렸던 때보다 더 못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그렸는지도 기억도 안 나고, 한 몇 번 그리다 망해서 집어치울까 하다가 이 새우 그리기 너무 집착이 돼가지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그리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번에도 그렇게 썩 잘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 지금까지는 좀 좋은데 이상하게 아무 생각 없이 그리기 시작하면 그림이 참 잘 나오는데 잘 그려야지라고 마음을 먹고 그리기 시작하면 이 부담감이 너무 커서 그림을 진짜 못 그리게 되는 것 같아요. 바로 이 지금 새우 그리기처럼요. 뒤로 갈수록 형편 없어집니다. 지금 다리는 거의 투명하기 때문에 물로만 그리듯이 칠하고 있어요. 반대편에 잘 안 보이는 다리 같은 경우에는 푸른색 톤으로 그림자를 연하게 뭉태기로 칠하고요. 새우 모양으로 전체 밑칠을 하고 그 마른 뒤에 새우 껍질에 마디를 살려서 부분 부분 칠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몸통과 껍질이 자연스럽게 겹쳐져서 그 투명한 질감을 잘 살릴 수 있었어요. 새우의 구조를 알고 그리면 훨씬 좋은데요. 다리의 개수 혹은 꼬리의 개수, 아니면 몸통 마디의 개수, 이런 것처럼 구조적 특징을 파악을 하면 좋아요. 그런데 파악이 안 됐어요. 자료를 열심히 찾아보긴 했는데 이게 하도 작다 보니까 아주 가까이에서 선명하게 찍힌 사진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생물이다 보니까 모든 구조가 잘 보이도록 포즈가 완벽하게 찍히는 것도 아니고 해서 정확한 구조를 연구하지는 못했어요. 그림을 그리기 전에 대상을 충분히 파악하고 공부하고 그리면 좋겠지만 성질이 좀 급하다 보니까 우선 그냥 그려보고 싶었어요. 그랬더니 결과가 안 좋네요. 지금은 새우의 밑바탕 색을 다 칠한 다음에 이제야 질감 표현에 들어가고 있어요. 새우 껍질이 단단하긴 하지만 광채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빛 표현하는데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리고 등 부분, 그리고 아랫배 부분 이런 데는 돌아가는 원통형 구조이기 때문에 양쪽 끝은 좀 어둡게 해주고 새우 등 쪽으로 지나가는 내장 부분은 비워두고 채색을 했어요. 그리고 발색을 더 높여주기 위해서 선명한 붉은색으로 칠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라데이션을 줘서 자연스럽게 몸이 돌아가는 표현을 했어요. 그런데 색의 농담 표현이 좀 차이가 많아야 그림이 예쁜데 차이가 많이 안 나서 아마도 이때부터 그림이 망한 것 같아요. 꼬리 끝은 아주 투명해서 거의 물로만 꼬리 자국을 내줬어요. 그리고 이제 눈을 칠하는데 이게 손이 떨리는지 뭔지 그 눈동자 가운데 빛을 남기고 칠한다고 칠했는데 물 조절에 실패해서 그냥 까만 깨가 돼버렸어요. 그리고 이어서 좀 어두운 붉은색으로 새우의 무늬를 칠하고 있어요. 새우를 보면 점점점 무늬 같은 것들이 희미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껍질마다 그 질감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지금 보시면 저렇게 손이 어디를 향해야 될지 갈 곳을 잃고 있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 붓은 수채화 붓은 아니에요. 제가 붓을 용도에 맞게 잘 쓰는 편은 아니라서 그냥 집에 있는 한국화 세필붓을 쓰고 있어요. 오히려 이런 세필붓이 미세한 작업을 할 때 더 편할 때가 있더라고요. 종이는 수채화 용지 한 300g짜리 두꺼운 걸 쓰고 있어요. 그리다 보니 새우 등 부분이 지저분해져서 조금 깔끔하게 손을 대보고 있어요. 그리고 붉은색으로만 칠하면 너무 밋밋하니까 노란색 계열의 물감을 추가해서 생동감을 더 줬어요. 색조만 살짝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물감에는 물을 엄청 많이 섞어서 아주 연하게 칠하고 있고요. 또 상대적으로 다리의 밀도가 약해서 물감을 조금씩 더 올려주고 있어요.
새우를 그릴 때 중요한 부분이 또 하나 있는데요. 바로 새우 머리 부분에 뿔이 저렇게 톱처럼 나 있거든요. 그 부분을 잊지 않고 칠해주고 있고요. 또 가장자리가 너무 지저분하고 그래서 연하게 마무리 정리를 해줬어요. 그리고 채도가 떨어져 보이는 곳들도 물감을 더 올려주고요. 문제는 이렇게 자꾸 덧칠을 하다 보니까 새우가 어째 점점 통통해져 가고 있는 거예요. 내가 원했던 모양은 이게 아니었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그림을 끝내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새우를 그렸습니다. 진짜 이 그림보다 옛날에 그린 게 진짜 더 잘 <laughs> 그렸거든요. 정말로. 안타깝네요. 이런 후진 걸 보여드릴 수밖에 없어서 제 자신이 너무 밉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그림으로 올게요.